자, 오늘은 아 진짜 요 며칠 비가 그냥 뭐 다 뚫리듯이 계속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하, 진짜 마음도 비가 내리는 것 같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다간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비가 오기 때문에 김치삼겹살 한번 먹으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한돈 삼겹살이고, 자, 묵은 김치, 묵은 김치까지. 여러분 한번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 진짜 너무 또 비오는날 하면 소주고 소주 하면 삼겹살인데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. 자, 너무 솔솔솔솔. 자, 오늘은 이제 삼겹살에 어, 이렇게 삼겹살 뒤져볼게요. 들어가 있죠? 보이시나요? 보여드려야겠네. 보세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 잘 보세요. 하이라이트 김치. 여기 기름이 어느 정도 오르기 때문에 김치를 이렇게 언제 익는 거야? 잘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아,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또 먹다가 비비는 거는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. 또 삼겹살이 이거 너무 익으면 퍽퍽하, 퍽퍽해지거든요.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. 네, 여러분 비가 와도 기죽지 말고 소주 한 잔.
기름장에 쌈장에 또 마늘, <clears throat> 생마늘이거든요. 넣고 음. 아, 뭐지 이거? 이런 거. 크, 여러분 탄 게 아니잖아요 이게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를 딱. 자, 여러분 보세요. 음. 하, 이 한민족은 이제 삼겹살로 하나가 될 수 있지 않나. 자, 요렇게. 아, 안되겠다 이거 아껴두려고 그랬는데. 그럼 아직도 이 비빔면에 삼겹살 모르시는 분 계신 거 아니겠죠? 삼겹살 올리고 쌈장, 마늘 착 올리고 이렇게. 맞아.
사실 오늘 <clears throat> 금요일이라 뭐 내일 휴일인데 쉬는 날 전날 먹는 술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마음 졸이지 않고 딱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이거 먹고 흰쌀밥을, 아, 흰쌀밥, 이 눈 내린 것 같은 새하얀 쌀밥에 삼겹살 얹고 고추장. 하, 어떡하지 이거? 이렇게. 술 맛있게 먹는 법. 술 맛있게 먹는 법. 술을 따라주고 반잔 딱 따라주고, 자, 청양고추, 청양고추를 주장에 찍어주세요. 찍고, 자, 먹고, 아, 이거야. 음. 아. 자, 쉴 새 없이 먹고 있는데, 아, 사실 오늘 요즘 되게 습하고 되게 더운데 이거 이것저것 이렇게 준비를 하느라 저희 집이 사실 주방에 에어컨이 안 가요. 그래서 아, 죽는 줄 알았는데 그거 조금 하는데 땀이 계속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삼, 삼겹살로 수분 보충. 맛있다.
아, 고추가 화가 많이 났네. 여러분은 뭐 고민 같은 거 있으신가요? 뭐 제가 고민 상담 진짜 잘해주는데, 저는 고민 상담을 받으면 진짜 해결책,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말을 해주는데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 내가 고민을 말했는데 너 그렇게 뼈 때리는 해결책 말하지 말고 그냥 공감만 해줘. 근데 저는 이제 고민 들었을 때 고민을 말한 것 자체가 고민인 문제고 그걸 해결해야 되는 해결해야 되는 게 궁극적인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인데.
네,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이 고민이라는 게 누구나 있는 게 고민인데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의 감정들이 다 다르니까 원하는 것도 다르고 정말 해결책을 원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공감을 해줬으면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. 음. 술 먼저 먹냐 안주부터 먹냐, 이거 희대 희대의 난제인데, 저는 사실 술을 먹고 안주를 먹는. 그럼 왜 그러냐면 와, 비가 또, 또 오고 있습니다. 갑자기 살짝 그쳤었는데 징하다 징해. 이렇게 술을 먹고 술을 먹고 안주를 먹으면
이제 술을 딱 먹고 그 뭔가 이렇게 클린해진 입속에 이제 안주를 넣음으로써 뭔가 그 안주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. 근데 이제 반대인 분들도 있더라고요. 안주를 먹고 이제 술로 이제 탁 이제 헹궈주는.
반대로 해봐야겠다. 와, 이거 치트키인데 어떡하냐. 여기다가 이렇게 먹고 저는 술 먼저 먹는 게 나은 것 같은데, 여러분들 어떠신지. 상남자들 이거 고추, 청양고추랑 밥만 있으면 뭐 소주 계속 들어가시잖아요. 먹고. 아, 여러분들 뭐 이 여름 휴가 가셔야 되는데, 하, 저도 이제 여름 휴가 어, 어디 가야 될지 고민인데, 작년에는 이제 뭐 제주도 가고 했는데, 하, 제주도는 갈 때마다 비 오고, 이제 부산, 부산 같은 경우에 제가 최근에 갔다 왔는데, 그 어디야? 그 어디지? 그 수변공원, 거기서 술을 못 먹더라고요. 금지를 해가지고 바닷가에서 이제 술을 못 먹어요. 참으로 이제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데 어딜 가야 될까? 또 이 직장인들의 삶의 희망 중에 하나가 여름 휴가인데 허투루 보낼 순 없으니까. 그쵸. 좋은 거 많이 가셨으면 좋겠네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올 여름 좋은 거 갔다 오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자. 아.